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51호 제1면 기사입니다. 이재명, 도내 모든 종교시설의 집합 제한 행정명령 발동. 코로나19가 교회 소모임 등에서 다시 확산되자 경기도가 교회를 포함한 모든 종교시설의 정규 예배 미사 법회 등을 제외한 각종 모임과 행사를 금지하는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발동한다. 집합 제한 명령이 중단된 PC방, 다방, 목욕장업, 학원, 교습소 등에도 예방수칙 준수 집합 제한 명령이 내려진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14일 경기도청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7월 27일부터 8월 13일까지 도내에서 200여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이 가운데 37%에 달하는 78명이 종교시설에서 발생해 유감스러운 상황이라며 특히 종교 모임 후 단체로 식사하는 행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채 성가대 연습 등 동일한 위반 사례 반복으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어 8월 15일부터 30일까지 두 주간 종교시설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발동한다고 밝혔다. 처분 대상은 도내 15,778개 종교시설로 기독교시설은 13,707개이며 천주교시설 399개, 불교시설 1,481개, 원불교, 유교, 이슬람교 등 기타 191개다. 이에 따라 도내 종교시설은 정규 예배 미사 법회 등을 제외한 종교시설 주관의 각종 대면 모임 활동 및 행사, 정규 예배 미사 법회 시 찬송, 통성기도 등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거나 말하는 행위가 금지된다. 정규 예배 미사 법회 등은 음식 제공 및 단체 식사 금지, 전자출입명부 설치 및 이용, 출입자 증상 확인 및 유증상자 등 출입 제한, 방역관리자 지정, 마스크 착용, 종교 행사 전후 시설 소독 및 소독대장 작성, 시설 내 이용자 간 2m 간격 유지 등 핵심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 정상 진행할 수 있다. 앞서 도는 지난 3월 17일부터 두 주 동안 감염 예방 수칙을 준수하지 않고 집회 예배를 실시한 교회 137곳을 대상으로 주일예배 밀접 집회 제한 행정명령을 발동한 바 있다. 이후 3월 29일 20개 교회, 4월 5일 2개, 24일 1개 교회 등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은 일부 교회를 대상으로 두 주 동안 행정명령을 내린 바 있다. 이후 7월 1일에는 종교시설 소모임으로 인한 확진자가 늘고 있다며 모임 자제를 당부하기도 했다. 아울러 이 지사는 PC방 7,297개소, 다방 1,254개소, 목욕장업 897개소, 학원 교습소 33,091개소 등에 대해서도 철저한 예방수칙 준수를 조건으로 하는 집합 제한 명령을 내렸다. 도는 PC방에 대해 지난 4월 8일부터 5월 5일까지, 다방과 목욕장업은 4월 10일부터 5월 5일까지, 학원 교습소는 3월 18일부터 4월 6일까지 집합 제한 행정명령을 내린 바 있다. 숫자는 행정명령을 내릴 당시의 숫자로 현재는 일부 다를 수 있음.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 집합금지로 조치가 강화된다. 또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80조 제7호에 따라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할 방침이다. 아울러 집합 제한 명령을 위반해 확진자가 발생하는 경우 이에 대한 검사, 조사, 치료 등 방역 비용이 구상 청구될 수 있다. 이 지사는 이번 종교시설 집합 제한 행정명령은 종교의 자유 침해가 아닌 감염병으로부터 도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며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한 종교계의 양해와 협조를 부탁드린다고 당부했다. 한편 도는 물류시설, 콜센터, 장례식장, 결혼식장 총 1,586개소와 유흥주점, 감성주점, 콜라텍, 단란주점, 코인노래 연습장 8,376개소의 별도 해제 시까지 방역수칙 준수를 권고 중이다.
또 다단계 후원 방문 판매 4,849개소에는 17일까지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린 상태다. 이재정 교육감, 코로나19 확산 긴급대책회의 주재. 이재정 경기도교육감은 15일 오후 도교육청 남부청사에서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긴급대책회의를 주재했다. 이날 회의는 최근 용인을 비롯해 양평, 여주 등 코로나19 확진자가 증가하고 정부가 15일 사회적 거리두기를 두 단계로 상향함에 따라 교육청 대응 체제를 점검하고 학생 보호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열렸다. 도교육청은 학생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용인과 양평 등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는 지역 학교를 2주 동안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하는 내용을 교육부와 협의하기로 했다. 또 전체 경기도 교직원과 학생들에게 2주 동안 외출을 자제하고 종교시설을 포함한 다중이용시설 이용금지를 간곡히 호소하는 문자메시지를 발송한다. 특히 수원, 용인, 성남, 화성오산, 양평, 파주 지역에는 학부모에게도 문자메시지를 발송해 자녀들의 외출과 다중이용시설 지도를 당부하기로 했다. 도교육청은 도청과 방역 유관기관들과 유기적으로 협조해 적극적인 학생 안전대책을 강구할 예정이다. 경기 공정복지추진단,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 현장 지도 점검 실시. 경기도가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의 올바른 운영과 보조금 집행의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 경기 공정복지추진단을 통한 현장 지도 점검을 실시하고 있다고 11일 밝혔다. 장애인 자립생활지원센터는 장애인 자립생활 역량 강화와 지역 내 다양한 사회활동 참여 지원을 목적으로 도가 지난 2007년부터 운영 중인 시설이다. 현재 총 52곳이 운영되고 있으며 주요 사업은 사회에서의 자립생활 정보 제공, 장애인 권익옹호, 개인과 보호시설 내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등이다. 점검 대상은 지난해 기준 국비 도비 보조금 지원을 받아 운영하고 있는 센터 46곳이며 오는 8월 26일까지 점검을 실시한다. 주요 점검 내용은 회계관리, 예결산 보고, 재원 확보, 자체감사 등 적정성 보조금 집행기준 준수 여부와 증빙서류 관리 현황 보조금 부적정 집행 여부 센터 운영 인력과 시설 운영 관리 적정성 등이다. 도는 위법행위, 부당행위 적발기관에 대해서는 지방재정법 등 관련 법령에 근거해 행정지도와 보조금 환수 등 강력하게 후속 조치할 예정이다. 이병우 경기도 복지국장은 부정 또는 부실 운영 사실에 대해 철저히 점검해 바로잡고 공정복지 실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